현대로템 주식 가지고 있는 주주분들 주가 전망 시원쌤이 시원하게 한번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주식 볼 때 가장 또 중요한 게 사람들의 심리인 차트인데, 자, 차트 보시면 사월 중순까지 상승했던 주가가 다시 이제 오월달 이제 밀리면서 어 이제 주가가 좀 밀렸지만 유월달에 다시 상승이 좀 나와줬어요. 근데 이전 고점의 벽을 못 넘고 다시 밀렸는데, 그래도 다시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을 봤을 때는 여전히 아직까지 이 안에서 좀 남아있다. 여기도 보시면은 가장 이 매물대가 많은 부분을 좀 지지하고 올라왔습니다. 이 매물대가 많다라는 것은 이제 이 가격대에 많은 사람들이 분포하고 있다라는 걸 뜻하는데, 현재 주가 이 밑에 있다라는 것은 엄청나게 이게 받쳐주는 매수 대기가 많을 수밖에 없다. 확률적으로 그럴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뭐 현재 주가 위에 만약에 매물대가 많으면은 그 가격을 돌파를 한 번에 하기 좀 쉽지가 않겠죠. 자, 그런데 이 종목은 역사적 신고가를 이제 사월 십이일 날 썼기 때문에 매물이 비교적 지금 가볍고, 자, 지금 같은 경우에 오늘 방산주들이 대체적으로 오르는데 K방산이라고 얘기하면서 사실상 K방산 하면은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엘아이지넥, 그 다음에 또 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그 다음에 이제 한국항공우주, 그 다음 한화시스템 뭐 등등 좀 많죠. 근데 현대로템 같은 경우에 대표적인 게 케이투입니다. 케이투 전차. 케이투 전차의 우수성인데, 이미 폴란드 쪽에서는 여러분들 뭐 이미 지금 계약도 했지만 폴란드에 이어서 지금 루마니아 쪽도 얘기가 나오고, 그 다음에 슬로바키아까지도 얘기가 나오고 있다라는 부분을, 이 앞전 제가 우리 채널 이미 이제 여러분들 검색에도 다 나옵니다. 슬로바키아, 루마니아, 폴란드 의도, 의존도 낮추려면 이렇게 해야 된다, 뭐 등등부터 시작해서 엘에이 메트로, 뭐 이제 수소 트램부터, 트램부터 시작해서 뭐 이러한 부분들 좀 많이 또 보셨고, 그 다음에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도 오늘 처음 오신 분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깔끔하게 삼 초면 충분하니까 반드시 한번 체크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돌아가서 말씀드리면은 여기 나오지만 슬로바키아 신형 전차 도입 사업에 미국, 독일 등과 함께 케이투 전차가 후보로 거론이 되고 있다라는 부분이 나와주고 있고요. 자, 일각에서는 세계 최대 규모, 미국에서는 직접 다 만들고 방산 일 위가 이제 미국이죠. 근데 미국에서도 우리나라 거에 대한 이제 기업에 대한 부분, 일정 부분을 또 수입하는 그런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엘아이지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미국의 고스트 로보틱스를 인수하고 나서 이제 뭐 이런 이제 로켓이나 비군 같은 경우에 좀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이제 뭐 케이투 전차는 뭐 그런 가능성은 없겠지만 이 방산 전체적으로 유럽뿐만 아니라 미국까지 노릴 수가 있다라는 우수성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자, 주가는 한 번 더 이제 퀀텀 점프하면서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뭐 엘아이지 넥스원이 더 많이 간다 또는 뭐 한화가 더 좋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은 사실상 뭐 엄마가 좋냐 아빠가 좋냐 이거 똑같습니다. 뭐 어차피 우상향 다 같이 가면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현대로템 좀 천천히 가면 어떻습니까? 일단은 여러분들이 이제 돌림이 나와주면서 빠지는 게 아니라 이제는 상승하는 분위기에 맞춰서 가고, 일단 재료가 많지 않습니까? 실적도 보장이 되어 있는 그런 기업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자, 언제 사는지도 상당히 중요한데 유월 달에는 제가 유월 구일 날 처음 촬영하고 이때부터 주가가 실제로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보시면은 유월 구일 이후에 유월 십일부터 주가가 진짜 좀 빨리 올라갔었죠. 그 이유가 뭘까요? 바로 여러분들 여기 초록색 다이아몬드 신호가 떴기 때문입니다. 이 초록색 다이아몬드 신호 한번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이 유통 물량이 현대로템 육십오 퍼센트 있습니다. 대주주 지분 빼고는 육십오 퍼센트가 사실상 유통 물량인데, 여기에서 이제 우리 채널에서 팔십아홉 개 전증권사, 전증권사의 순매수 수량에 대한 부분을 계산을 해서 실제 유통 물량 대비했을 때 얼마만큼 또 매집이 많이 됐고 농도가 진하냐. 자, 그리고 만약 이게 이제 저는 이제 오줌보로 많이 표현을 하는데, 비유를 하는데, 이 오줌보가 꽉 찼다. 그럼 오줌 이제 뭐 여러분들 싸야 되겠죠. 자, 이렇게 급등이 이제 매집이 하고 나서는 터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실제 요게 뜨고 바로 급등이 나와줬었죠. 그럼 또 뜨면은 급등 나와줄 수 있는데, 이 일봉상으로 좀 보기 힘들다 그러면은 분봉으로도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이런 것들은 좀 잡아낼 수 있는데, 오늘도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좀 보내드렸습니다. 바로 이제 삼만 구천삼백 원 아래 매수 신호를 좀 드렸었고, 사만 삼천 원까지 목표가 열어두는데 언제 보내는지 제가 중요하죠. 유월 이십팔일 바로 금요일 아침 아홉 시 구 분에 보내드렸어요. 아홉 시 구 분. 여기서 뜨고 어제 이제 떴기 때문에, 그리고 한 번 더 돌파했기 때문에 올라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아침에 매수하면 된다라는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 실제, 어, 사만 원 돌파하면서 상승이 나와주고 있고, 거래량까지 조금씩 늘어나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현대로템 같은 경우에 뭐 수급도 상당히 중요하지만, 오늘 같은 경우에 미, 어, 이제 외국인과 기관들이 쌍끌이 매수를 또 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 단기적인 추세를 지금 넘어설 수 있다. 우리가 좀 육십 분 봉으로 좀 봤을 때, 단기적인 추세를 조금 체크를 해 봤을 때, 고점에서 이렇게 떨어지는 부분이 있는데 하락으로 가고 있다가 상승 추세 전환했고, 한 번 더 이 부분을 돌파했기 때문에 최소 사만 천오백 원까지는 조만간 다음 주에 올라갈 수 있다라는 부분 말씀드리고, 요거까지 가는 게 아니라 사만 삼천 원, 그 다음에 오만 원까지도 가야 되겠죠. 자, 그때까지 제가 여러분들, 어, 도와드릴 테니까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도 반드시 체크해 주시고, 그리고 이렇게 초록색 다이아몬드 뜨면은 무조건 상승이 나와주는데, 나도 한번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만 드리니까 구독을 해주시고, 그리고 타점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이 초록색 다이아몬드 뜰 때 그때 이제 신호 받으면은 수익 날 수 있는데, 제 번호는 공일공 구구공사 공칠칠구로 요 번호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총 삼백 건 선착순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착순인 만큼 지금 영상을 잠깐 일시정지해 주시고 빠르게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이 현대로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단기적인 추세, 육십 분봉 단기 추세 전환했기 때문에 자, 우리가 괜찮을 수 있는데 어, 초록색 다이아몬드 뜰 때 사면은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좀 강조드리고, 이 네오셈 같은 경우는 급등이 나오는데 이십사일 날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린 초록색 다이아몬드 떴죠. 뜨고 어떻게 됐어요? 주가가 급등이 머지않아 나왔다는 거죠. 다른 거 이수페타시스 뜨고 급등이 나와. 다른 것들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포스코 인터내셔널 뜨고 급등 나왔습니다. 이래서 여러분들 잘 봐야 된다라는 거고, 포스코 인터내셔널 뿐만 아니라 나도 이러한 종목도 이렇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정기적으로 초록색 다이아몬드 뜰 때, 이렇게 뜰 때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테니까 받고 싶으신 분들, 자, 지금부터 안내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주식할 때 한 가지 체크할 부분이 있어요. 하단에 잠깐 보시면 뉴스와 공시인데, 항상 대부분 뉴스 빈도가 많이 뜰 때 주가가 반응이 오는데, 우리 구독자분들은 뉴스 뜨기 전에 잡아야지 승산이 있습니다. 대부분 뉴스 다 뜨고 올라타는 매매를 하니까 어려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정보원도 아니고 주식을 움직이는 세력들도 아닌데 뉴스 뜨기 전에 어떻게 사느냐입니다. 구독자분들한테 올려드린 영상 차트 하나하나 돌려볼 테니까 공통점 찾아보세요. 이수페타시스, 현대차, 그 다음에 대한전선, 그 다음에 와이씨, 자, 그 다음에 폴라리스 에이아이, 자, 그 다음에 에이피알입니다. 눈치채셨나요? 바로 급등주들 상승하기 직전에 이렇게 초록색 다이아몬드가 뜨고 조만간 급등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초록색 다이아몬드 뜰 때 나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방법 알려드릴게요. 지금 영상 하단으로 내리면 이렇게 더보기라는 게 나옵니다. 더보기를 클릭을 하면 링크가 나와요. 이렇게 이 링크는 제가 구독자인지 아닌지 판별도 하고 이 문자 사이트에 이 엑셀과 연동을 해서 타점 받으실 구독자분들을 일괄적으로 삼백 건 이렇게 발송을 하기 위해서 만든 거고요. 제가 이 삼백 건을 이렇게 수작업으로 다 번호를 다 일일이 다 기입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링크가 나오는데 간단합니다. 우리 채널에서 시원쌤의 신호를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백 퍼센트 무료인데 성함 이제 적어주시는데 실명 아니라도 관계없어요. 연락처, 이건 중요합니다. 이건 구독자 아니거나 장난치는 분들 더러 있기 때문에 전화번호 그대로 넣어주시고 인증번호 클릭을 하시면 문자가 바로 오는데 인증번호 넣으시고 매수 매도 문자 신호받기라고 클릭을 하시고 무료 신청하면은 아주 간단하게 십 초면 충분합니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 엑셀로 정리된 거 다 받았을 때 초록색 다이아몬드 올 때 제가 이렇게 문자 메시지를 발송해 드립니다. 자, 이거 제가 이 팔십구 개 증권사 전증권사 파악해서 세력의 매집 신호가 강하게 들어오면은 자동으로 신호가 표시되게끔 하였습니다. 자, 따라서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것만 보면 뉴스 뜨고 올라타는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사놓고 기다리는 매매, 편안한 매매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여기 있는 종목들 실제 추천한 종목들이고 채널에 종목명 검색하시면 증거샷 다 나옵니다. 자, 이수페타시스, 현대차, 대한전선 세 개만 대표적으로 보시면 공통점 있죠. 상반기에 주도했다. 초록색 다이아몬드 뜰 때 추천했다. 뜨기 전에 문자 돌리고 그 무렵에 촬영했다. 요즘에 워낙 조작 사기가 많은데 제가 유튜브 한 이유도 영상에 날짜와 시간도 다 뜨고 구독자분들 댓글까지도 뜨는데 조작 못하고 증명이 가능하다는 거고 문자 마찬가지입니다. 이수페타시스 이월 이일 날 초록색 다이아몬드 떴습니다. 자, 그리고 주말 쉬고 다이아몬드 뜬 다음날 이월 오일 날 문자 발송해드렸어요. 이수페타시스 이만 팔천오백 원 강력 매수, 세력의 평균 단가 이만 팔천삼백육십 원 추정. 자, 그래서 영상 이월 육일자 영상을 보시면 실제 십오 분경에 여러분들한테 이만 팔천삼백육십 원 이 평균 단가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세력의 목표 주가 오만 원 정도 가능. 그래서 오만 원 진짜 갔었죠. 자, 그래서 이수페타시스 조회수 대박 터지고 댓글 겁나게 달렸죠. 여러분들 댓글 보시면은 저도 매도 이익 보고 매수했습니다. 뭐 이런 것들 감사의 문저 인정할 수밖에 없는 뜨기 전 영상이네요. 신뢰갑니다. 현대차는 일월 이십오일 날 다이아몬드 떴습니다. 그리고 이십육일 날 제가 영상을 이제 찍기 전에 문자 다 돌렸고요. 영상은 그 다음날 이십구일 날 촬영을 했죠. 자, 문자로도 만 구천팔백 원 아래 강력 매수 추천드리고 목표가 이십칠만 원 잡고 실제 목표 주가 이십칠만 원 바로 달성했죠. 대한전선 상반기 핫한 종목 중 하나인데 우리 채널에 사월 칠일 날 말씀드리고 문자 사월 사일 날 돌렸는데, 자, 소름 돋는 게 십사 분 사십일 초에 이 차 목표가 이만 천 원이라고 영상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만 천 원 정확하게 근접했죠. 두말할 거 없죠. 자, 저는 이렇게 영상과 문자 동시에 증명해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종목들 모두 신호가 중간중간에 이렇게 뜰 때 여러분들한테 추가 매수 어렵지 않게 드릴 수 있고요. 자, 보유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은 매도를 해야 되는지 정확하게 어디서 해야 하는지 전달받아서 좋겠죠.